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리뷰하는 남자 쩡팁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술에 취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에피소드는 흰둥이가 술을 마셔 과하게 취하게 되는 에피소드입니다. 흰둥이에게 사료를 주려는 미선씨. 마루에는 술병이 모여있는데요. 분리수거를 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응?
안녕하세요.
짱구는 애벌레 놀이를 하고 있군요. 알고 보니 우리 미선씨의 일상을 따라하는 거였네요.
아침부터 밤까지 징글징글징글징글징글 허이! 하루 종일 방 안에서 징글징글 구르다가 살이 너무 많이 쪄서 디룩디룩.
뭐가 어째?
우리 짱구도 디룩디룩 얻어맞게 됩니다. 미선씨의 주먹의 여파로 비어가 흰둥이의 사료에 스며듭니다. 사료를 먹는 흰둥이. 뭔가 잘못된 것을 느끼지만 계속 먹어보는데 어우, 새벽 두 시에 짱구 아빠가 되었습니다.
뭐?
그동안 짱구는 미선씨에게 참교육을 받고 있네요. 아프겠다. 엄마는 잠시 전화를 받으러 가려 하고 뒤에 하얀색의 무언가가 지나가네요. 짱구는 탈피를 한 뒤 주방으로 향하고 몹시 놀라게 되는데 무엇을 본 걸까요? 어... 흰둥이가 냉장고를 뒤지고 있습니다. 흰둥이는 짱구와 미선씨에게 눈빛 한번 날려주고 거실 선반 위로 올라갑니다. 아니 미선씨, 술 취한 짱구 아빠는 잘 잡으면서 왜 흰둥이는 못 잡으세요? 그 와중에 짱구는 냉장고 음식을 먹고 있네요. 미선씨는 마루에 있던 맥주가 사료로 들어간 것을 알게 됩니다. 빨리 흰둥이를 잡아야겠네요. 흰둥이는 계속해서 울부짖는데 자기가 사자가 된 줄 아는 모양입니다. 짱구와 미선씨는 흰둥이가 못 나가게 집안을 봉쇄합니다. 짱구는 완전 무장을 하고 이제 흰둥이만 잡으면 되겠네요. 하지만 술에 취한 흰둥이는 미선씨의 팔을 조지고 샹크스 오른팔이 팔이! 개쩌는 피지컬로 짱구의 뚝배기도 깨버립니다.
죽었어!
흰둥이는 또다시 짱구와 미선씨의 공격을 피하고 밖으로 나가려 하는데 미선씨는 밖으로 나갈 길은 없다고 말해보지만 취한 흰둥이는 가소롭다는 듯이 비웃음을 치고 어딘가로 향합니다. 과연 어떤 계획이 있는 걸까요? 우리 미선씨는 모든 길이 막혔다고 생각하였지만 어림도 없지. 이 층 창문은 열려 있었지요. 흰둥이는 베란다에 올라가서 포효 한번 조져주고 참새들을 보더니 자기가 독수리가 된 줄 아는 모양입니다. 에이, 그렇다고 흰둥아 너가 날 수는 없잖... 납니다.
하지만 미선씨에게 꼬리를 잡히게 되고 머가리를 받게 됩니다. 날이 저물게 되고 흰둥이는 숙취로 고생하고 있네요. 이에 짱구와 미선씨가 물을 갖다 주게 되며 에피소드는 마무리됩니다. 네, 이렇게 에피소드를 리뷰해보았는데요. 항상 엘리트의 모습을 보여주던 흰둥이가 이번에는 약간의 민폐를 끼치는 모습이라 신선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취한 흰둥이의 저력을 알 수 있었던 에피소드였는데 어, 만약에 흰둥이가 흑화를 한다면 네, 이럴 것 같네요. 특히 흰둥이가 독수리와 사자를 따라하는 장면은 너무나도 귀여웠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성인이 되며 합법적으로 술을 먹을 수 있는데요. 어, 사자는 괜찮아도 독수리는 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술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